<laughs> 작업은 그냥 다 제 작업이니까 이게 좋다 저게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이게 작업 제 작업 근데 관객의 반응과 제가 작업하는 거는 또 틀리니까 뭐 제가 이거 좋다 저게 좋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처음에 아까 질문에서 어떻게 이 파사 작업이 나오게 됐나, 그러니까 In Between Layer 작업이 어떻게 나오게 됐나 말씀하셨는데, 처음에 작업은 어, 학교 다닐 때 작업을 이제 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작업이, 제가 바다를 처음 본 게 열다섯 살이에요. 메비, 그러니까 제 거기 핵심은 메비우스의 띠거든요. 근데 그 약간 감성적인 작업을 바다 처음 봤을 때 그런 사진을 작업을 했어요. 근데 제가 <laughs> 작업을 많은 분들이 그 당시에도 작업을 하니까 이게 사진이야 회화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작업하고 뭐 인도네시아도 가서 어렸을 때 봤던 정글에 대한 기억을 갔는데 정글은 하나도 안 남아, 안, 안 남아있고 뭐 이런 것들 이 작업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이 계속 작업들이 약간 회화적인 그런 느낌들이 많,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회화냐 사진이냐는 질문을 많이 했을 때 스스로 고민을 많이 했죠. 지금 시대에 있어 지금 미디움 자체가 크게 회화냐 사진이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되거든요. 근데 그런 질문을 받아서 과연 그 경계가 무엇이냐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인트 폴 대성당을 봤을 때 이 작업이 나오기 시작. 예, 왜냐면 원자력 발전소 원자력이 나오기 위해서 그 우라늄 시키기 위해서 상당히 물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유럽에서 가장 원자력이 많은 나라가, 원자력 발전소 많은 나라가 프랑스고, 프랑스의 원자력 발전소는 대부분 강을 끼고 가요. 왜냐면 쿨링 다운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세느강에 있는 <laughs> 물을 이용해서 쿨링 다운해서 다 연기가 이십사 시간 나오는데 그 분위기가 상당히 언리얼하면서도 몽환적이라보다 <laughs> 회화적인 그런 느낌들,
예. 이미지.
묘한 접점의 색들. 근데 그 작업하다 보니까 푸른색이 좀 많이 들어가는 느낌. 다른 게 일단은 해외에서 작업한 부분이 그러니까 결국 문화적 충돌들 혹은 문화적 다양성들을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외국에서 작업하다 들어오면은 또 한국에 못 봤던 면들을, 그 예를 들면 남대문 이런 거 보면은 또 못 봤던 면을 또 보니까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하고, 올해는 일단 그렇게 올해는 한 시월경에 미국 산타모니카에서 residency도 하면서 건물 하나 또 wrapping하는 프로젝트를 또 계획.
네.
국내에서 작업, 예를 들면은 해외에서 작업하면은 작가라는 개념에서 작업을 하게 됐다 그러면은 베르사유 예를 들면은 베르사유에 저는 파스텔 작업을 한 게 있거든요. 근데 베르사유 일반인 못 들어가잖아요.
어,
특히 밤에.
네.
아, 예.
근데 exhibition 하면서 그때 레터를 썼죠. 난 작가고 이런 작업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네.
그러니까 좀 permission 받는데 시간이 걸리긴 하더라도 그래도 그걸 인정하고 그런 가치를 인정해서 permission을 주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그 아무도 없는 베르사유 정원에서 사진 작업하고 그랬었거든요.
또 밤에요? 아,
예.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이 이 우리나라 사회가 약간 그 공, 공공기관들에서 그런 부분이 약간 경직되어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는데, 또 의외로 또 긍정적인 게 예전에 그 저번에 이 아까 말씀드린 광주에
경쟁
네.
오일팔의 상징물이 <laughs> 거기에 벽화 남긴 거 이런 건 또, 또 어떻게 보면 또 유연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서로 장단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조금 더 유연해지면은 작가 측면에서는 더 작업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좋지 않을까.
네.
취미생활은 옛날엔 스노보드 <laughs> 예
네. 아, 정말요?
아,
해서 거의 겨울에는 살았는데 요즘은 거의 못하고 그냥 잡다하게 관심 많아요. 그러니까 만화책도 좋아하고 뭐 영화도 좋아하고 특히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시간 나면 여행 많이 하고, 예.
음, 호텔 여행 가시구나.
그리고 뭐 가끔 이렇게 좋은 책들 있으면 책 좀 보고, 특히 유럽이나 이런 데 나가면은 전시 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거의 하루에 몇 시간씩 전시 계속 보고. 요즘은 우라사와 나오키의
아,
아, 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초기작들에 <laughs> 꽂혀있어요. 야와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전에 작업도 봤는데 팔십사 년, 팔십삼 년 아직은 조금 좀 그때 그 우라사와 나오키도 어떻게 보면 이십 세기 소년 뭐 몬스터 이쪽으로 딱 지금 또 최근작 그 아톰 나오는 그 플루토 보면은 이게 어느 정도 거장의 반열에 딱 들었는데 초기작부터는 그 거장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있는데 아직까지 미다듬어진 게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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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네. 네.
근데 얼마 전에 그 야와라를 보고 만족을 감동도 있고
아,
네.
재미도 있는 그 그게 그게 재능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나중에 가서 뭐 마스터 키튼부터 시작해서 그런 탄탄한 작업들이 나오지 않았을까.
네.
그거 일단 처음 작품을 보여주니까. 근데 지금도 불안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만든 작품이지만은 관계 어떻게 보면 소통의 부분에서 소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 소통이 되는 접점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뭐 그게 정말 지적인 감흥 혹은 뭐 이렇게 인터랙티브적인 인터랙션에 대해서는 감흥 혹은 뭐 이게 어떤 작품들은 진짜 영적인 울림에 의한 그런 감흥.
아,
근데 뭐 그렇게 서로 그 인터랙티브한 커뮤니케이션의 부분이 없으면은 정말 이 전시장에서도 너는 너, 나는 나 이러잖아요. 그, 그런 부분이 많이 과연 관객의 반응은 어떨까? 물론 나도 만족하지만 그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만족하지만 또 다른 부분도 어떻게 볼 수, 보이나 이런 부분도 많이 유기적인 관계라고 생각이 돼요. 작, 작품이 작가와 작품이 대화를 하고 그 대화를 작품이 미디엄이 돼서 그 작품과 관객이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관계의 작품이 어떻게 보면은 좋은 작품이라기보다는 의미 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그렇게 만약에 작가가 던져주는 메시지가 안 받은 그 결국 커뮤니케이션의 부분이냐 아니면 이게 전달의 기능이냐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게 중요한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 네. 그리고 또 올해 말에 일본에서 좀 사진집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준비해야 되고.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